제가 거기 갔다 왔잖아요. 거기 횟집. 횟집 갔다 와서 충격받은 데가 횟집밖에 없어 거기. 와, 나 아직도 소름이 돋는 게 계속 소름이 돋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사람 뒤에 딱 붙어가지고 여기에 딱 붙어가지고 그냥 계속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랄까. 사람이 계속 붙어가지고 숨 쉬고 있는 거 막 이렇게. 그러니까 닭살이 쫙 돋았다가 없어지고 또 돋다가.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이제까지 그런 데는 그냥 폐가야. 내 6년, 6, 7년 짬밥에 나머지는 다 그냥 폐가야 다. 진짜 나머지 장소들은 그냥 개껌이야. 그냥 솔직한 말로 영덕 흉가 갔을 때 느낌 별로고, 그냥 뭐 곤지암 정신병원도 갔다 오고 뭐 충일여고도 다 갔다 오고 막 별의별 군데를 다 가봤는데 그런 데는 그냥 진짜 별 감흥이 없었거든. 진짜 역대급이었어. 역대급. 아직도 기억에 남을 정도니까 내 뇌리에 딱 박혀 있으니까.
장소. 시원이 왔자요. 존나 세네. 저는 불을 껐어요. 일단 형들 잠깐만요. 진짜 칠흑같이 어둡고요. 하나도 안 보여. 돌아버릴 것 같아요. 아, 씨, 깜짝 놀랐어요. <laughs> 심장 정지해서 조상님하고 하이파이브 하고 가다니. 씨. 뭐가 움직여? 뭐고? 뭐가 이렇게 무섭죠? 형 잠깐만, 나 잠깐만 나갈게. 잠깐만요. 아이씨. 아이씨. 아니 안쪽에 느낌 장난 아니야. 아, 나 여기 오고 생각났어. 여기 제보한 사람이 사람인데 칼부림이 나서 3명이 죽었다고 그랬나? 일단 올라갈게요. 박진다. 아, 형한테 나 근데 오늘 진짜 자신 없는 게 뭐냐면 뭔가 불길하다 느낌이. 이게 귀신이 나와서 불길한 게 아니라 느낌이 좀 쎄한데.
동물들도 너무 많이 죽었어. 여기 뭐가 살아 지금. 뭐가 사는 건지 모르겠어. 전 못 해먹겠습니다. 1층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자, EMF 지금 full max를 때려요. 근데 이 장소 자체가 지금 등골이 오싹해 엄청 덥거든요. 벌레 보셨죠? 등골이 엄청 덥고 오싹해. 진짜 이건 거짓말이 아니라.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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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저쪽에서 계속 이상한 느낌 받았어. 아, 나 이런 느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닭살이 돋는 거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살려주세요. 아, 나 등에 또 닭살 돋았어. 아, 뭐지? 야, 여기 장난 아닌데? 어? 오늘 날이 아닌데? 다리 가려져서 그런가? 등 뒤에 EMF 해보자고? 아, 잠깐만. 내 등 뒤에 한번 해볼게. 앞으로 나가서. 봐줘. <clears throat> 있는지 없는지. 아, 닭살, 씨. 알았어, 한 번만 만져. 잠깐. 다시, 다시 만져봐. 한 번 더. One more time. 됐어요, 그만. 수고하세요. 아니, 내가
떠나지 마.
미친 새끼야. 뭘 떠나지 마야. 너 지금 제정신이야? 아, 아, 잠깐만, 뒤에 닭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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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살. 야, 여기는 느낌까지 줘버린다. 장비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너희들 무슨 카메라만 돌리면 다 찍을 수 있는 건줄 알아? 15년도 식당 주인 부부 살인기사 있어요. 여기 맞을까요?
전화.
아이씨.
<laughs> 닭살돋아. 아씨, 야 뭐라고? 야 그럼 내가 닭살 뭐라고? 잠깐만요, 아들. 잠깐만요. 정리부터 해보자. 2층은 근데 솔직히 말하면 개똥밭이야. 근데 2층 가서 무서운 것보다 1층 여기가 진짜 찐닭살이거든? 아 진짜 거짓말 아니다? 봐봐, 지금 안 울려. 얘 지금. 아 진짜 내가 말했잖아. 이 느낌이 틀리다니까. 지금 닭살이 장난 아니야. 아 이게 민감한 아니었어도 진짜 제대로 털어보는 건데. 스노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왜 제 가방에 붙어 계세요? 어? 잠깐 비켜주실래요? 네. 아유, 쭉 나와, 나와, 나와. 뭐 어디 고기를 자꾸 때리면. 정상 됐고. 좋아요. 잠깐만, 나 지금 땀이. 책상 한 번 흔들렸어요. <laughs> 아, 어떡해. 아, 너무 무섭잖아. 잠깐만, 작전 타임. 작전 타임. 나 지금 충격의 도가니에서 벗어날 수가 없네. 와, 진짜 존나 어지럽다. 아, 여기 찐텐 살인 사건 장소야?
저주받은.
저주받은. 내가 여기 와서 생각나서 그 제보 내용이 막 칼 느낌이 막 나더라고. 그래서 아, 왜 칼 느낌이 나지? 여기 진짜 잃어버린 로스트.
잃어버린.
그래도 보니까 그게 제보 내용이 생각난 거야. 근데 진짜 느낌 그지 같습니다, 형님들. 주위를 맴도는 거 자체도 기분 더럽고. 와, 근데 이거 어떡하지? 형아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내가 74에 놓으면 됩니다. 서쪽새가 좀 울리긴 하지만 2분 2초. 잠깐만요. 바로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두통이야, 두통이야, 두통. 내가 이거 얘기해줄게. 곤지암 정신병원 갔을 때보다 훨씬 세. 정말 미안한 얘긴데 곤지암 정신병원은 그냥 장난이야. 닭살이 엄청 돋아. 그냥 역대급이야. 닭살이 지금 닭살만 계속 일어나. 계속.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어. 음기가 엄청 세네. 지금 날짜에 맞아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은 근데 진짜 닭살, 일단 현상은 없어요. 현상보다는, 현상이 있었지? 그러니까 여기는 여러분들 일단 먹고 들어가는 데야. 그리고 가장 느낌이 안 좋은 데가 여기야. 여기. 아, 형아들도 오늘 되게 예민한 것 같아. 진짜로. 이게 지금 전자기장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거의. 뭐 자주 나오긴 하는데. 이게 찐텐이야. 그러니까 모두 예민한 날인 것 같아. 이건 장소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 나는 흉가가 맞는 것 같고요. 100% 흉가. 여기 자체가요, 형아들 잘 봐요. 여기만 문제가 아니라 여기 마당 좀도 문제고 여기도 문제고 여기도 문제예요. 여기도. 여기 뒤쪽도 문제고. 내가 다 다녀봤잖아. 이게 그냥 입만 소리가 아니라 여기는 또 진짜 음기 장난 아니야 진짜. 난 이거 나는 못해. 이거는 내가 여기서 장비를 더 뽑아낼수록 이거는 이 살인사건이 일어난 사람들에 대한 좀 그것도 아니고 여기는 무당쌤이 오셔야 돼. 나 이런 데인지도 몰랐네. 좋아, 녹음 한 번 더 따자. 들어가서 일단 1층 쪽 한 바퀴 쑥 돌게요. 74구요. B74구 B 75에 저장됩니다. 일단 2층도 올라갈게요. 오늘은 좀 녹음 길게 해보자. 이쪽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갈게요.
자, 5분 45초. 너무 끝냈어요. 와, 뭐가 이렇게 많이 잡혔냐? 잠깐만, 여기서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일단 2층도 올라갈게요. 오늘은 좀 길게 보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다 똥이야. 여기가 가정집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라인이. 1층 갑니다. 그 라인이 이쪽 바로 들어갈 거예요. 제가 확인해볼게요. 카카오스토리.
여기까지. 사투리가 좀 들리는 것 같긴 한데, 아, 닭살이 장난 아니야. 아무튼 난 여기 손절이야. 다음에 무당쌤하고 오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건데, 난 여기 손절이야. 결코 여기 온 사람들은 결코 좋은 일이 썩 있을 것 같진 않아요, 형아들. 나 진심 리얼.